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십일 새벽, 도쿄 하늘은 일순간 지옥으로 변했다. 미군 비 이십구 폭격기 삼백삼십사 대가 일제히 도쿄 상공에 출현해 십만 발에 달하는 네이판탄 소이탄을 쏟아붓는 대규모 야간 공습, 이른바 도쿄 대공습이 감행된 것이다. 이 작전은 단 한 번의 공습으로 민간인 사망자 약 십만 명, 주택 약 이십칠만 채를 불태운 단일 공습 기준 사상 최대 인명피해를 기록한 참혹한 사건이었다. 그리고 이는 단지 도쿄만의 비극이 아니라 전쟁 말기 미국의 본토 압박 전략이 극단화된 상징적 순간이기도 했다. 태평양전쟁 막바지, 미국은 일본 본토의 산업 기반과 민간 사기를 동시에 붕괴시키기 위해 전면적인 공중폭격 작전에 착수했고, 그 핵심 무기가 바로 네이판탄이었다. 기존의 고폭탄과는 달리 네이판탄은 점화 후 오랜 시간 타오르며 도심 목조 건축물에 순식간에 불을 붙였고 수백 개의 소이탄이 퍼지며 불바다 전술을 실현했다. 도쿄라는 초밀집 도시 구조는 이 무기의 파괴력을 극대화시켰고, 그날 밤 시민들은 비명을 지르며 타는 골목을 헤매다 수증기처럼 사라졌다. 도쿄 대공습은 군사적 전략이 도덕적 경계마저 초월한 대표적인 전쟁 행위였다. 이는 신속한 전쟁 종결을 내세운 전술적 판단이었지만 동시에 전쟁의 비인간성과 폭력성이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를 보여준 역사적 사례이기도 하다. 전쟁이 남긴 폐허 위에 불타는 도시의 형체는 잿더미가 되었지만 그날의 기억은 여전히 전쟁의 경계선을 묻고 있다. 도쿄 대공습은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십일 미 육군 항공대가 감행한 단일 공습으로 사상 최대의 인명피해를 초래한 사건이었다. 이 공습은 태평양전쟁 말기 미국이 일본 본토를 괴멸시키기 위해 선택한 총력전의 상징이자 현대전에서 민간인을 대상으로 한 심리적 파괴의 정점을 보여준 비극의 결정판이었다. 그리고 이 작전을 가능케 한 핵심 도구는 바로 네이판탄, 즉 소이탄이었다. 이전까지의 고고도 정밀 폭격에서 벗어나 미국은 도시 전체를 불태우는 야간, 저고도 소이탄 폭격으로 전략을 전환했다. 이 전략의 첫 실험대이자 가장 참혹한 결과물이 바로 도쿄였다. 이번 장에서는 도쿄 대공습의 준비부터 실행, 피해 규모와 전략적 분석, 전후 평가에 이르기까지 그 참상을 다룬다. 일. 공습 이전의 전략 변화와 네이판탄 채택. 천구백사십사 년까지 미국은 일본 본토에 대한 고고도 정밀 폭격을 중심으로 항공전을 전개했다. 그러나 일본의 방공망, 기후 여건, 조준 정확도의 한계로 인해 실질적인 성과는 미미했다. 이에 따라 미군 항공사령부는 전술을 과감히 전환, 도시 인프라 자체를 불태우는 소이탄 집중 투하 방식으로 선회했다. 이 변화의 중심에는 네이판탄이 있었다. 네이판은 알루미늄 비누라 불리는 인화성 젤 형태로 점화 시 고온에서 길게 연소하며 접촉하는 모든 물질에 화염을 확산시킨다.
목조 건물이 밀집한 일본의 대도시는 네이판탄의 확산 효과에 매우 취약했다. 커티스 르메이젠 커터스 레메이 중장은 이를 바탕으로 일본의 전쟁 산업은 공장이 아니라 가정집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며 민간 지역을 폭격 대상으로 지목했고, 이는 도쿄 공습의 전략적 정당성을 부여받는 데 중요한 논리로 작용했다. 이. 작전 개요. 미국판 불의 세례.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구일 밤 십 시경 미군은 사이판, 테니안, 괌 등 마리아나 제도에서 출격한 비 이십구 폭격기 삼백삼십사 대를 도쿄로 향하게 했다. 이들은 고도 일 오천이 오백 미터의 저고도로 비행하며 네이판탄과 엠 육십구 소이탄 약 천칠백 톤을 투하했다. 공습은 도쿄 남동부 구역인 시타마치 지역, 즉 주거지와 소규모 공방이 밀집한 구역을 중심으로 이루어졌으며 투하 순서는 X자 형태의 네 구역으로 나눠 시차를 두고 이루어졌다. 초기 투하조는 도시의 경계선을 그리는 형식으로 화염의 바리케이드를 형성했고 후속 폭격기들은 그 안쪽으로 집중 소이탄을 퍼부었다. 결과는 대재앙이었다. 강풍을 타고 불길이 도시 전체로 확산되었고 온도는 팔백 도에서 천이백 도에 이르렀다. 목조 가옥과 종이 문으로 된 전통주택들은 불붙기 무섭게 폭풍 속에 타올랐고 시민들은 지하 방공호와 하천으로 도피했지만 산소가 고갈되며 질식하거나 불에 타 숨졌다. 삼. 피해 규모. 불길 속에 사라진 도쿄. 도쿄 대공습으로 발생한 인명피해는 공식적으로 약 십만 명 이상 사망, 약 사십만 명 이상 부상, 약 백만 명이 넘는 이재민이 발생했다고 집계된다. 이는 히로시마 나가사키 원폭 투하보다도 더 많은 단일 공습 사망자 수다. 공습 대상이었던 시타마치 지역은 일본 전통 주거 형태인 목조주택이 밀집한 구역으로 폭격 직후 거대한 불기둥 파이스톰이 형성되었다. 소이탄은 착탄과 동시에 삼천사십 엠 범위의 불을 확산시켰고 이로 인해 화염의 바람이 생겨나 불길은 더욱 강해졌다. 당시 도쿄 시민 중 상당수는 소화기, 마대, 물통 등으로 화재를 진압하려 했으나 네이판탄의 특성상 물로 끌 수 없는 고온 화염이어서 대부분 무력했다. 일부 시민들은 물을 피해 강과 하천으로 뛰어들었지만 거기에서도 뜨거운 열기와 연기로 인해 질식사하는 경우가 속출했다. 사망자의 다수는 민간인, 그 중에서도 여성 노인 아이들이었으며 일본 정부는 이 사실을 철저히 은폐하려 했지만 연합군 포로들이 목격한 시체 더미는 그 피해의 현실을 국제사회에 고스란히 전했다. 사. 군사적 효과와 미국의 전략평가. 도쿄 대공습은 군사적으로는 비 이십구의 성능을 입증하고 일본 본토에 대한 공중 제압 능력을 과시한 작전이었다. 공습 직후 미국은 전격적으로 오사카, 나고야, 고베 등 주요 도시들에 대한 소이탄 폭격을 이어가며 불바다 작전을 확대했다. 미군은 공습 결과 도쿄 도심 내 소규모 군수공장, 병참기지, 군사철도 등도 함께 파괴되었으며 일본의 전쟁 지속 능력을 저하시키는 데 실질적인 기여를 했다고 자평했다.
또한 전투기 요격과 대공포 저항이 예상보다 약하다는 사실도 확인되었으며, 이는 이후 원자폭탄 투하를 포함한 본토 작전의 준비와 평가에 영향을 주었다. 그러나 이 같은 군사적 성과에도 불구하고 피해의 대부분이 민간인에게 집중되었다는 점에서 윤리적 논란은 끊이지 않았다. 오. 전후 평가와 역사적 논쟁. 도쿄 대공습은 전후 수많은 논쟁을 불러온 사건이 되었다. 일부 군사전략가는 정밀 폭격보다 압도적인 공포의 무기가 전쟁을 더 빨리 끝낸다며 도쿄 공습을 전술적으로 정당화했고, 이는 나가사키 히로시마 원폭 투하의 논리로 이어졌다. 반면 수많은 역사학자와 인권단체들은 네이판탄과 소이탄 폭격이 무고한 민간인을 대상으로 한 집단 학살에 가깝다고 평가했다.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미국 내에서도 도쿄 대공습을 재조명하는 다큐멘터리와 회고록이 다수 출간되었으며 생존자들의 증언이 점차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다. 그러나 일본 정부는 오랜 기간 이 사건을 전면에 내세우지 않았고 피해자 보상이나 진상조사도 제한적으로 이루어졌다. 도쿄 대공습은 법적 책임 논의와는 별개로 오늘날까지도 현대전에서 비전투 민간인이 가장 큰 희생자가 될 수 있다는 교훈을 남기며 국제법과 전쟁 윤리에 대한 중요한 사례로 연구되고 있다. 도쿄 대공습은 태평양 전쟁의 극단이었으며 네이판탄이라는 새로운 무기가 만든 불의 장벽은 인간성과 전쟁의 경계를 초월해버렸다. 그날 밤 도쿄는 타올랐고 남겨진 것은 연기와 잿더미, 그리고 살아남은 자들의 침묵이었다. 이 전투는 단지 전쟁의 한 장면이 아니라 전쟁이 어디까지 인간을 파괴할 수 있는지를 묻는 강력한 질문이자 지금도 되풀이되지 말아야 할 역사적 경고로 남아있다.